사람을 잘 보는 건 인생의 절반이다. 겉모습이나 말솜씨에 속아 상처받는 일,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것이다. 하지만 세상 모든 인간관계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다. 사람을 제대로 보고 싶다면 복잡하게 볼 필요 없다. 딱 네 가지만 보면 된다. 일. 말보다 행동이 먼저 나오는 사람인가. 말로는 누구나 착할 수 있다. 하지만 진짜 인품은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드러난다. 약속을 지키는지, 남의 시간을 존중하는지, 작은 일도 성실히 하는지 보면 된다. 말이 앞서는 사람보다 조용히 행동하는 사람이 믿을 만하다. 이. 약한 사람에게 어떤 태도를 보이는가. 사람의 본성은 자기보다 약한 사람 앞에서 드러난다. 점원, 청소 노동자, 택배 기사에게 함부로 대하는 사람이라면 언젠가 당신에게도 똑같이 대할 것이다. 존중은 선택이 아니라 인성의 기본이다. 삼. 이익이 사라졌을 때도 관계를 유지하는가. 관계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이익이 사라진 뒤 알 수 있다. 당신이 잘 될 때 곁에 있는 건 쉽지만 어려울 때 곁에 남는 건 선택이다. 손해를 보더라도 의리를 지키는 사람은 드물지만 그런 사람이 진짜 인연이다. 사. 스스로를 어떻게 대하는 사람인가. 자신을 함부로 다루는 사람은 남도 함부로 대한다. 자기 삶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타인의 삶도 존중한다. 말투, 옷차림, 시간 사용 습관은 자기 대우의 척도다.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일수록 관계에서도 건강하다. 사람을 본다는 건 외모나 조건을 판단하는 게 아니다. 행동, 태도, 관계, 자기관리. 이 네 가지만 봐도 충분하다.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눈이 생기면 나쁜 인연에 휘둘리지 않는다. 결국 사람 보는 눈이 인생의 운을 결정한다.